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등골 넣은 쌀국수에 생등골, 생핵불닭 등골, 등골전, 등골튀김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타이거 맥주, 얼음 맥주로 먹을게요. 와, 익힌 생등골. 맛있다. 이번엔 불닭등골. 맛있다. 와.
등골이랑 등골전, 튀김 다 맛있어. 다 맛있어요. 이것도 좀 넣어서.
부드러워. 아니 완전 크리미하고 진짜 맛있어요. 등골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등골 넣은 쌀국수에 다양하게 요리한 등골들을 먹어보았는데요. 진짜 맛있었어요. 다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쌀국수에 넣은 등골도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